안녕하세요. 저희 제주 뼈 오겹살은 하루에 한 육십 인분 정도 한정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손님들이 드실 때 오돌뼈를 좀 불편해 하셔서 오돌뼈를 싹 제거하는 편이에요.
저희 미추리는 김치찌개랑 제육볶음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이제 등심 덧살이라고도 불리고 껍데기까지 같이 붙어 있어서 되게 쫀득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김치찌개는 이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끓이면 돼요. 저희 이제 백목이버섯 다 완성됐고 하루 정도 숙성시켰다가 쓸 예정이에요.
저 요거는 함초 소금입니다. 저 이거는 고기 찍어 드시는 황태포 소금입니다. 요거는 김장아찌 만드는 중이에요. 이제 담궈 놓고 하루 정도 숙성시켰다가 쓰고 있어요.
이거는 청활호두 쌈장입니다. 저 이거 갈치속젓 젓갈입니다. 저 이거는 오징어 젓갈 무생채입니다. 네, 저희 김치찌개 이제 다 끓었어요. 네.
네.
근데 근데 내가 일주일 지나고 오는 거 아니야?